결재 진행 중에 결재 라인을 수정하고 싶은 경우라면 결재 취소를 통해 해당 결재 문서를 기한 중 상태로 변경한 뒤 수정해 주셔야 합니다. 현재 정은재 팀장과 권혜수 본부장 앞으로 사내대출 신청 결재를 올렸는데요. 해당 결재 문서의 결재 라인을 수정하고자 한다면 아래쪽에 있는 결재 취소 버튼을 클릭해서 해당 기한서를 기한 중 상태로 되돌려 주셔야 합니다. 만약 해당 기한서에 대해 아직 첫 결재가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라면 내결재 관리에서 해당 기한서의 결재 보기 버튼을 클릭하고 기한 당사자가 바로 결재 취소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. 만약 해당 기한서에 대해 이미 결재자 중 한 명이 결재를 진행한 경우라면 기한자는 더 이상 결재 취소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때는 결재자인 정은재 팀장이 내결재 관리 메뉴에서 해당 기한문서 보기 버튼을 클릭하고 결재 취소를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. 그 후 다시 기한자가 내결재 관리 메뉴에서 해당 결재 문서에 대한 결재 취소를 진행할 수 있고, 이렇게 결재 취소 후 기한 중 탭에서 해당 기한서의 기한 일자를 클릭한 뒤 결재 문서의 결재 라인을 수정하고 다시 결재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